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한 끼는 어남 토스트예요. 오늘도 쉽고 빠르게 갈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양배추 4분의 1개 채 썰어주세요. 당근도 2분의 1개 채 썰어주세요. 양파는 반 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세 가지 야채를 잘 섞어주세요. 믹스한 야채 한 주먹 긴 통에 담아주세요. 달걀 한 개 넣고 숟가락으로 찰기가 생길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. 소금 한 꼬집 넣고 다시 잘 섞어주세요.